Something about it made my heart beat slow. Just like a Sunday on a gravel road. I don't know why she soothes my soul.
예, Taejae University 총장 염재호입니다. 태재대학교는 미래를 여는 대학, 20세기하고 전혀 다른 21세기의 대학 교육의 미래를 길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대학인데, 저희 미래대학교에서 미래를 여는 창, 굉장히 달라지게 되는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이 사회를 이해하고 또 미래를 준비하고 대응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선각자적인 pioneer들을 모시고 대담을 나눠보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태재대학교가 교육의 측면에서 이렇게 국한돼 있다라고 하면 미래를 여는 창에서는 보다 넓은 사회 전반적인 내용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이것을 풀어나가게 되면 훨씬 더 많은 혜안을 얻게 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마인드 마이너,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채굴하는 우리 송길영 작가님을 모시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람의 마음을 캐는 일을 하고 있는 송길영입니다. 저는 제가 한 일을 마인드 마이너라고 정의했어요. 데이터 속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캐고 시대의 마음을 캐는 일을 하겠다는 조금은 좀 당찬 포부를 밝히고 시대예보라는 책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두 권 시대예보 책을 가지고 왔는데 일전에 읽고 오늘 이제 프로를 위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고 굉장히 재밌는 아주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먼저 현재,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우리는 대개 이제 20세기에 살아왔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21세기에 들어와서 특히 2022년에 챗GPT, 뭐 AI가 나오면서 이제는 조금씩 느끼기 시작을 하는데 미래하고 얼마나 다를까? 예.
최근에 레트로로 소비되는 것 중에서 Y2K라는 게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2000년대 초반에 정서라든지 그때의 어떤 가지고 있던 사람들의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을 재조망해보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근데 그게 레트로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최근 아니야? <laughs>
<laughs>
기억에 있어 선양하시대요.
예, 예.
그때 뭐였냐면 Y2K problem으로 컴퓨터가 폭주해가지고 막 미사일 날아간다.
그렇죠. 과연,
그러니까 다 미리미리 해야 돼.
예.
기억나는 게 그때 돈을 미리 빼신 분들이 계셨어요.
아,
은행이 쓰면 어떡하냐. 근데 뭐 별 문제 없이 잘 끝났죠.
예, 예.
물론 대비를 했으니까. 근데 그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2000년대 태어난 분들이 계세요.
맞아요.
그분들은 Y2K를 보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때의 것들을 문화상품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스타일로 레트로하게 표현해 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고민은 뭐냐면 미래는 누가 언제까지를 생각하는 것일까? 현재의 기준은 어디까지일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좀 연배 지긋하신 분들 그 얘기 하시거든요.
그렇죠.
얼마 전에 있잖아. 언제 그랬더니 90년대.
<laughs> 얼마 전.
<laughs> 네.
그렇죠. 우리는 얼마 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생각도 많이 해요.
네.
예를 들면은 우리가 대학교 다닐 때가 뭐 한 40년 전, 50년 전이다 그러면은 일제시대의 아주 초반기 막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한국전쟁 이전이고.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GDP가 뭐 10,000불대였다고 그러면 아니 그런 시절이 있었냐고. 그 다음에 뭐 소풍이나 아니면 또 수학여행 같은 거 갔던 얘기 드리면 해외로 안 갔어요? 뭐 이런 얘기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각자에게 현재와 미래가 다 다른 속도가 아닐까? 지금 필요한 건 어떤 거냐면 현재를 바라보고 미래를 바라볼 때 현재 미래에 대한 정의를 좀 해봐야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미국 유학 갔을 때 깜짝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아버지 세대하고 저희하고의 차이하고 그때 일본에서 유학 온 같은 학번의 친구하고 이야기를 나눠볼 때 너무 비슷하다. 이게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전에는 일본 사람은 전혀 다른 사람이고 우리 아버지하고 나는 비슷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차이보다 여기가 훨씬 적었다.
네.
우리 사회과학에서도 무슨 얘기를 하냐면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것들이 지금 동시에 살고 있으면서 다른 나라 사람보다 더 다른 문화적인 차이를 갖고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 갖고 미래는 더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사실 이제 그 부분에서부터 흥미로운 관찰인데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좀 더 미리 발전되었던 국가들, 뭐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기회가 있었던 국가들이 있었으니까 거기는 1900년대 초반과 2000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인구의 어떤 분포도 안정돼 있고 그다음에 사회복지 시스템에 대한 것들도 돼 있고요. 뭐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뉴욕의 마천루가 만들어진 게 이미 100년 전인데 그러니까 그분들한테는 변화라는 게 이미 빨리 갔기 때문에 좀 적었던 거였죠. 근데 우리는 그야말로 보릿고개에서 여기까지 온 속도가 빨랐으니까 그 가파른 그런 언덕을 막 뛰어 올라온 거잖아요.
그렇죠.
숨이 가쁘고 차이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본 거죠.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국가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한슬로스 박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야, 뭐 인구 통계부터 보건복지 의료에 대한 모든 걸 봤을 때 한국은 제일 빨리 왔어. 그러니까 너네들은 굉장히 급하게 왔기 때문에 나름의 현기증이 있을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전 인류가 <laughs> 예, 그거는 인간끼리 있을 때 얘기였고 이제 인공지능이 오는 순간부터 먼저 갔던 국가도 더 이상 새로운 형태의 패러다임 shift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많이 공포를 좀 느끼고 있는 게 아닐까 좀 이런 관찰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가 이제 우리보다 한 20, 30년 빨리 발전을 했고 또 더 멀리 하면 근대화는 더 빨리 한 5, 60년 전 했는데 그런 데에서는 더 이걸 빨리 못 받아들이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한국이 AI 시대로 가면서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는 너무 빠른 거를, 변화에 대한 걸, 예를 들면 뭐 스마트폰, 휴대폰 같은 것도 우리는 2, 3년마다 바꾸니까 그게 엄청난 산업의 저력이 되고 있는데, 옛날에 제가 80년대에 일본에서 살 때 이미 다 리모컨 다 있었는데도 아직도 이거 돌리는, 예, 그거를 갖고 이제 텔레비를 보고 그랬었는데.
네. 돌리는 걸로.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라면 최근에 인공지능 엔진 자체가 매주 새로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일본 같은 경우에 최근에 AI화가 엄청 빨라요.
아, 아,
이유가 팩스도 쓰시던 분들인데 이제 안 된다라는 걸 깨달으셨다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근데 또 팬데믹 이후에도 이런 보건복지의 어떤 어려움을 초래했기 때문에 바꿔보자라는 사회적 합의가 생겼고 정책적으로도 이제는 바뀌는 거에 대해서 투자하겠다는 의사결정을 좀 했어서 지금 더 빠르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제가 1993년에 처음으로 중국을 갔는데 그때는 전화가 없어서 상해역 앞에 천막 쳐놓고 교환수들이 우리가 번호표 받으면 거기서 전화번호 주면 연결해주는 이런 조금 부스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결국은 전화선 안 깔고 다 이제 그 이동통신으로 다 이제 바뀌어갖고 지금 스마트폰 다 쓰고 있잖아요.
네.
뭐 베트남도 그렇고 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늦게 간 게 오히려 빨리 갈 수 있을 만큼의 레거시가 없으니까 유리하다는 예제들이 지금 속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지. 음.
케냐 같은 경우에 은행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좌도 없겠죠. 이분들한테 핸드폰으로 돈을 주고받게 했더니 한 번에 끝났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도 기억이 있는 게 텔레뱅킹이 있었고요.
응, 응, 응,
전화로 하는 거. 그 다음에 PC뱅킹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태블릿으로 하는 스마트 뱅킹이 있었고요. 요즘은 거의 모바일 뱅킹으로 갔단 말이에요.
응, 응,
그러면 그 네 개의 레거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운영 유지 보수 인력도 엄청 크고요.
응.
그 다음에 새로운 걸 할 때마다 연동성을 봐야 되니까 내부가 막 거의 스파게티처럼 복잡하거든요.
아, 음.
근데 케냐 분들은 한 번에 갔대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오히려 더 빠르고 더 쉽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먼저 가는 사람들이 불이익을 보는 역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죠. 사실 그걸 이제 빨리 벗어버려야 돼서 뭐 일본에서도 한동안 de-education, 현재 알고 있는 걸 빨리 버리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때부터가 이제 어려운 게 내가 굉장히 어렵게 얻은 거를 버리고 싶지가 않잖아요.
아, 아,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생리적으로 싫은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그걸 거부하고 싶은 명분을 찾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제가 이거를 관찰을 깊게 해가지고 요번 책을 쓸 때 숨겨놓은 문구가 하나 있어요.
음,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아,
사람은 가진 것이 없을 때보다 자신이 갖고 있던 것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더 슬퍼집니다.
아,
이걸 남겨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뭔가를 추구하고 얻었는데 새로운 시대에는 이게 좀 필요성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음,
사람은 엄청 낙담하고 그 다음에 내 삶에 대한 회한이 올라오는데 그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올 것 같다는 걸 저희는 관찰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남겨놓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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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 어제도 좀 이제 나이 드신 분들, 뭐 여성분들한테 특강을 한번 하게 됐는데, 아, 내가 이제 70 됐으니까 뭐 곧 세상을 떠날 텐데 뭘 이걸 새로운 걸 배워 이렇게 했는데 <laughs> 제가 이제 이걸 던져놨거든요. 2015년에 타임즈의 표지 모델이 그 해에 태어난 애가 몇 살까지 살까?
네.
2015년이었는데 그게 142살이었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30년을 한 세대로 하면은 이게 5번까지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여태까지 인류가 두 세대 사는 것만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지적을 하니까 사람들이 좀 긴장하는 거예요. 아, 예, 이거는 나도 이제부터 뭘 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이제 갖고 있어서, 그거를 자극을 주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 포인트가 미래가 얼마나 달라질 건가 하는 거에 대한 걸 알려줘야 되는데, 다 본인들의 부모님들이 사셨던 것만 생각하고 이제 곧 가겠지.
놀라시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안 간단 말이죠. 안 간다.
그럼요. 재밌는 건 그 얘기를 하신 분이 그 마우로기엔 교수가 얘기를 던졌어요. 사람이 장수하고 사회 변화는 빨라졌기 때문에 이제 세대가 더 쪼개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Gen Z니, 밀레니얼이니, X generation 이런 게 30년이 아니거든요. 더 짧아요.
더 짧아서.
그래서 그분의 설명대로라면 이제 8세대, 9세대가 동시에 한 사회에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른 세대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될 것이고 새롭게 현대화도 해야 되니까 더 많이 포용하고 그만큼 유연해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책을 쓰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야말로 5세대를 넘어선 세대에 대한 공존을 고민할 때가 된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시대 예보라는 책도 쓰시면서 앞으로 미래에 대한 변화 전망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제 저는 이 문구를 많이 쓰고 뭐 저희 동료 뭐 사회학자들도 많이 쓰는데, 인류 문명사의 대전환. 이게 단순하게 그냥 빨리 가고 기술이 나오고 산업이 좀 바뀌고 하는 거가 아니라 문명사가 다 바뀐다. 즉 무슨 말이냐면 현재 가지고 있던 노말, 정상이라고 했던 것이 다 바뀌어서 세대가 다르면 윗세대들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인데 밑에서는 왜 그거를 이해를 못하나 이렇게 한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다 바뀔 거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정치도 바뀌고, 비근한 예를 들면은 인쇄술이 발명되고 나서부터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르네상스가 일어나고 과학혁명이 일어나고 왕권이 붕괴되고 대통령제가 나오고 이런 모든 게 차례차례 이 미디어가 바뀌면서 이렇게 됐다라고 이제 역사학자들이 얘기하는데, 지금 AI가 나오게 되면 지금 뭐 민주주의 붕괴 얘기도 많이 얘기하지만 정말 상상하지 못하는 정치 시스템도 나오게 되고 국가 시스템도 나오게 되고 다 나오게 될 텐데, 우리는 그걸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문명사의 대전환이라고 얘기해도 아이, 그거 뭐 과장되게 얘기하는 거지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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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마 전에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 선생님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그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분의 주장은 인간이라는 종의 가장 큰 형질이 협업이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세요.
음, 음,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도 고민할 만큼 지능을 가졌고 큰 일을 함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함께 다른 이들과 정보를 주고받을 것인가를 고민해온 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이 혼자 할 수 있는 일보다는 더 큰 일을 해온 거죠. 근데 그때의 대상이 다른 종이 온다면, 인공의 지능이라면 어떻게 그와의 협력을 할 것인가.
음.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에이전트거든요.
아,
그래서 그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지능과 권한을 가진다면 그때 협업은 어떻게 확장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바라본 거예요. 근데 제일 무서운 건 어떤 거냐면 이렇게 총장님과 얘기를 나누다가 점심 먹으러 가죠.
음, 음, 음.
<laughs> 그럼 쉬잖아요. 일단 합의한 거죠.
예, 예, 그렇지.
12시에는 우리 같이 합시다. 이유가 식당에 계신 분도 힘들고 수고스러우시니까. 근데 AI는 밥을 안 먹을 거고 잠도 안 잘 거고 3교대를 혼자 할 거며 노조에 가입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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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묵계와 약속이 깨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때 어느 쪽을 선택할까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누군가는 그래 오늘 여기서 멈추고 내일 다시 시작합시다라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아니 지금 막 이렇게 생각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창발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지금을 놓치면 안 되지.
음, 음,
남아서 합시다.
예,
이제 그러면 이제 나오는 거는 저녁에 있는 삶. <laughs> 또 그만큼에 대한 보상도 해야죠.
아, 예, 예, 예,
오버타임이니까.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 개체가 인공이라면 이쪽이 더 저렴하거든요. 전체 비용으로 봤을 때.
음,
그쪽으로 흐를 것 같아요.
음, 음, 음.
누구라도.
누구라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때부터는 생리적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는 유기체가 이제는 좀 더 여유에 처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럼 그다음부터는 이제 협력의 시스템부터 제도와 이런 것들이 새롭게 우리한테는 다가오게 될 거예요.
다 새롭게 다 만들어. 음,
제가 봤던 지난달에 어떤 글이었는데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번 행사는 전부 다 AI로 이게 통역 시스템을 돌렸대요.
네,
국제 행사였는데 오신 분들이 뭐 전 세계에서 오신 거예요. 근데 통역하시는 분들이 너무 잘하시는데 너무나 규모도 컸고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부족하지만 AI를 썼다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두 가지를 올렸는데 첫 번째가 결과가 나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쓸 수 있겠는데 이게 1번이었고요. 두 번째는 통역하신 분들한테 저 끝난 다음에 자료 좀 주세요. 그랬더니 그거는 따로 돈을 내셔야 돼요. 얘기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AI는 그냥 줬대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가지고 비용이 많이 절감되네? 그날도 있지만 그 다음에도 이러면서 내년도에는 그냥 AI로 가려고요 라는 얘기를 글을 남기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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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렵죠.
그렇죠, 그렇죠.
이유가 통역을 하시는 분들이 쌓은 수고하고 준비 기간이 굉장히 길었잖아요. 근데 다는 아니겠지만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잠식해 오면 그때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지금까지의 노력에 대한 허탈함이 남을 거니까 이게 굉장히 많은 곳에서 나오는 중이에요.
맞아요. 저희 태재대학교도 이제 새로운 걸 많이 시도를 해서 작년에도 국제 워크샵을 하고 국제 컨퍼런스를 할 때 전부 다 이 통번역 시스템을 했는데 QR코드를 찍으면 자기 스마트폰에서 자기가 쓰는 그 언어로 자막이 나오고 원하면 귀에다가 이어폰 꽂으면은 그게 말로도 나오고 그래서 작년에는 중국, 일본, 미국, 그 다음에 남미의 총장들도 많이 왔는데 다 각자 언어로 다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놀랍죠. 지금까지는 공용어라고 하는 어떤 언어를 정하고 그걸로 일단 이해한 다음에 각자가 그걸 이해했는데 이제 그렇지 않고 그냥 각자 언어로 이렇게 뿌릴 수 있을 만큼 자유로워진 거예요.
글쎄, 맞아요. 아마 미래 사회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금의 여러 가지의 예들도 아주 적은 부분에 해당이 되고 상상하지 못하는 부분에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미래는
뭐 성춘향, 이몽룡, 로미오, 줄리엣 다 10대였는데
취업률이 64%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대졸 신입 공채를 안 한대요. 지금 AI 때문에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부모님들도 더 이상 20세기 스타일로 애를 만들려고 하지 말아야 되겠다.
네, 태재대학에 학부모님들이 입학하시는 게 어떨까? <laughs>